네, 안녕하세요. 네, 박차고 부장입니다. 자, 오늘 7월에 날씨 참 정말 엄청나게 덥네요. <laughs> 그런데 집사람이 나가서 일하라 그래서 나왔습니다. 자, 이곳은 신봉동이에요. 신봉동에 대해서는 제가 또 간단하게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 신봉동은 신봉 제2지구, 신봉동이 여기에 지금 6,000세대가 3호에서 곧 질 거예요. 그쪽이 바로 저기 건너편이죠. 네, 저쪽 건너편으로 해서 한 6,000세대가 들어올 거고, 이쪽은 외식타운이에요. 네, 대부분 길을 아시는 분들은 이제 이쪽을 이렇게 설명을 하면 금방 아실 텐데, 신봉동 외식타운에서 길에서 이렇게 타고 들어오셔서 끝 버스가 마지막으로 여기 종점이고, 이 지역이 지금 신봉동에서는 끝자락이에요. 네, 대충 지리적인 설명 이제 이렇게 좀 드렸고요. 지금 이 현장은 필지가 65평에서부터 120평까지 이렇게 이제 필지를 분할해서 파는 거예요. 자, 일단 땅을 저희가 매입을 해서 그리고 집을 짓는 거죠. 이쪽은 집이 정남향으로 앉혀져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해가 잘 들어오죠. 네, 정남향으로 지금 앉혀져 있고요, 집들이. 그리고 무엇보다 숲세권이라 정말 공기가 좋아요. 그리고 이제 좀 이런 것도 좀 풍수지리적으로 좀 제가 좀 풀어드리자면, 여기는 배산 입수를 정확하게 끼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 여기 자그마한 실개천이지만 이렇게 개천이 하나 흐르고 있고요. 이 실개천에서 해서 저 뒤쪽으로는 정확하게 또 산을 끼고 있고, 그래서 네, 요게 명당자리죠. 한마디로 명당자리. <laughs> 이제 그렇게 이제 좀 제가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지금 공사는 그 전에 땅을 매입하셨던 분들이 지금 이제 집을 완성을 새 가구가 지금 되어 가고 있고요. 지금 또 이제 필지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 필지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집을 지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땅값이겠죠. 네, 땅값은 고기동이랑 비교를 하자면 고기동보다는 조금 더 좀 저렴한 편이에요. 네, 그래서 400만원대, 네, 이렇게 좀 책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제 400 중간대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가격 대비 여기는 문제될 게 없어요. 첫 번째, 자, 도로가 아스팔트가 저기 들어온 입구까지 잘 깔려 있죠. 그리고 뭐 이제 고기동처럼 이렇게 좀 많이 올라오고 뭐 그런 지역은 아닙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쪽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지리적인 여건이 좀 다른 데보다는 좀 좋죠. 네. 현재 지금 집을 완성을 다 해 나가고 계시고, 내부 인테리어만 좀 남았어요. 이제 평당 건축비들은 대부분 이제 집을 안 지어 보셨던 분들은 그런 숫자에 대해서 이제 좀 민감해 하셔서 잘 모르시는데, 건축비는 많이 안 잡아도 됩니다. 그냥 이쁜 집을 하나 짓는데 평당 한 건축비는 한 600 정도 든다. 그러면 내가 40평을 짓게 된다. 그러면 6, 4, 24, 2억 4천이 들어가는 거죠. 네, 그렇게 건축비는 대충 잡으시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지층을 이용을 해서 좀 공간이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네, 그 점은 다른 지역보다는 좀 상당히 좀 이점이죠. 네, 지층을 이용해서 집을 좀 넓게 지을 수 있다는 거. 네, 그거는 상당히 좀 이점입니다. 단지 내 도로는 6m 도로가 지금 형성되어 있고요. 네, 향이 또 너무 좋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뭐 막힘이 없죠. <laughs> 뭐 막힘이 없어요. 뭐 건물이 들어선다든가 뭐 고속도로가 지나간다든가 이런 뭐 막힘이 없는 아주 숲새를 끼고 있는 좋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아까 풍수학적으로도 제가 이제 좀 풀어드렸지만, 뭐 뒤쪽으로는 이렇게 산자락을 끼고 있고 앞으로는 실개천이 있기 때문에 배산 입수, 네, 그런 형태의 집을 지금 이렇게 좀 지었고요. 지금 이 집은 이제 완성된 집이 아닌데 이제 외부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집을 지시면 돼요. 이제 각자 내 스페이스에 맞게 이제 건축 설계를 하시면서 1층에다가 뭐 방을 두 개를 뽑으실 분들은 두 개를 뽑으시고, 나는 뭐 방이 필요 없어 하신 분들은 뭐 하나만 뽑으셔도 되고, 이쪽이 이제 현관문이 되겠는데 이제 들어가 보지는 않겠습니다. 아직. 네. 그렇게 이제 이쪽은 거실 쪽, 네, 전부 다 이제 단열재를 좋은 거를 쓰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집을 지시는 거죠. 상당히 이제 지층을 넓게 뽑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잔디 마당이 되는 거죠. 이제 주차를 시킬 수도 있고 잔디 마당으로 쓸 수도 있고. 네. 그렇게 해서 지층까지 이용을 하면 4개층에 다락방까지 또 올릴 수가 있죠. 하지만 건축비 계산해서 뭐 굳이 나는 3층까지 안 질 거야, 뭐 한 2층으로 간단하게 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간단하게 한 2층 구조로 해서 이렇게 지시면 되고요.
네, 여기 현장은 신봉동 신봉 제2지구랑 제일 가까운 지역이에요. 포레리체라고 총 14채 정도 들어올 계획이고 절반 정도는 나갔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상당히 좀 제가 봤을 땐 저렴한 편이고, 자, 신봉동 포레리체에 대해서 또 궁금하시면 또 제가 자세하고 친절하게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차고 부장입니다.